당근은 많은 사람들이 눈에 좋은 채소 정도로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 전체를 바꾸는 굉장히 강력한 식품입니다. 당근을 매일 먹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피부가 달라지고 눈이 편안해지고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면역력, 간 기능, 혈당, 심지어 노화 속도까지 영향을 주는 전신 건강 변화가 이어지는데요. 오늘은 당근을 꾸준히 먹었을 때 실제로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근이 가진 가장 큰 특징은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바뀌어 다양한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당근을 매일 먹는 사람들은 피부톤이 맑아지고 잡티가 옅어지는 걸 먼저 체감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피부가 자외선과 산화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보호해주기 때문에 트러블이 자주 생기는 분들이 당근을 꾸준히 먹으면 피부 컨디션이 안정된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 건강에서도 변화가 확실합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블루라이트 때문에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시대인데요. 비타민 A는 눈의 시세포가 제 역할을 하도록 돕기 때문에 당근을 매일 먹으면 침침함이 줄고 초점이 잘 맞습니다. 눈 건조가 심하던 분들도 조금씩 편안함을 느끼게 되고요. 특히 공부하는 학생이나 운전을 오래 하는 분들에게 당근은 필수 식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장 건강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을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만들고 변비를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에서 물을 흡수해 부피를 늘리고 배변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그래서 아침이나 점심 전에 당근을 한 개 먹는 것만으로도 배변 패턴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이 편안해지면 전신 피로도 덜 느껴지고 배가 가벼워지니까 몸 전체 컨디션이 좋아지는 효과도 이어집니다. 혈당 조절 측면에서도 당근은 생각보다 훨씬 좋은 음식입니다. 달달하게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혈당 지수가 낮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식이섬유가 천천히 소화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근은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저녁에 과일 대신 당근을 먹으면 칼로리 부담이 적고 포만감은 꽤 유지되기 때문에 야식을 줄이거나 다이어트를 지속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비타민 A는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당근을 꾸준히 먹으면 호흡기 면역이 강화되고 감기나 기관지염 같은 증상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들이 몸속 염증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면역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간 기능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각종 항산화 성분들은 간에서 독성 물질을 처리하는 해독 효율을 높입니다. 실제로 베타카로틴이 지방간 개선에 기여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술을 자주 마시거나 피로감이 심하게 누적되는 분들이 당근을 챙겨 먹기 시작하면 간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 변화는 노화 속도입니다. 당근은 항산화 성분이 매우 다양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세포가 손상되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뿐 아니라 혈관, 뇌, 눈, 장기 전반에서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당근의 효과가 훨씬 크게 체감됩니다. 이렇게 보면 당근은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전신 건강을 관리하는 데 매우 강력한 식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정 섭취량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당근 한 개 정도면 충분하지만 매일 여러 개씩 과하게 먹게 되면 베타카로틴이 피부에 쌓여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노랗게 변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위험한 것은 아니지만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당근을 먹을 때 효과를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당근과 올리브유처럼 건강한 지방과 함께 조리하거나 섭취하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약 육 배 이상 증가합니다. 당근을 생으로만 먹는 것보다 더 효율적으로 영양을 흡수할 수 있는 방법이죠. 당근과 올리브유로 간단하게 샐러드를 만들어 먹거나 가볍게 볶아서 반찬으로 먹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마무리하자면 당근은 피부, 눈, 장, 면역, 간, 혈당, 노화까지 다양한 부분에서 동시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매우 특수한 식품입니다. 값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쉬워서 매일 한 개씩 꾸준히 먹기만 해도 몸이 점점 가벼워지고 건강이 좋아지는 걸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근을 매일 챙겨 먹을 작은 동기가 되길 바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